그대로 그대로 갑니다.
정돈해봐, 정돈해봐.
네.
다음 공격 때 해봐, 다음 공격 때 해봐, 다음 공격 때.
멈췄을 때 하자, 멈췄을 때.
여기 한 명 와줘, 여기 한 명. 아, 안으로 한번 넣어줘.
이거 밀어, 이거 밀어.
아유, 패스 잘 줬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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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밀어 밀어.
아, 장탄 나이스 런.
장난꾸러기. 에이.
봐봐, 봐봐, 봐봐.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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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걸려, 걸려, 걸려.
한 점만, 주원아, 한 점만. 주원이 허벅지 밀었어.
나이스,
어, 얘기 못 들었어. 됐어, 됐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백코트 빨리 하자. 그렇지.
여기 와, 여기 와.
지금 3점 던지는. 이제 해봐, 이제 세팅 됐으니까 해봐. 주원이 코너 가고. 인규는 광욱이 줘야 된다. 광욱이 줘야지. 광욱이 줘야 돼, 인규는. 태현이 엘보. 아니지, 주원이라니까.
절로 가야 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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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다시 해보자. 바로 해야 돼. 주원이가 주고 자리로 와.
인규야, 이거 주원이 로우 살리는 거야. 여기 3점 안 던진다. 인규 쪽만 3점이야. 인규 쪽만. 다 열어줘도 돼. 열어줘도 돼. 그렇지. 이거 밀 건 밀어야지. 밀 건 밀어야지. 그렇지. 밀 건 밀어야 돼.
볼 체크, 볼 체크. 볼 체크.
3점 여기 체크해. 여기 3점 체크해. 여기 스위치 해줘 광호가. 그렇지. 다시 해봐. 다시 세팅해봐. 다시 광호가 엘보. 다시 해봐. 장태현 어디가? 보내고.
아, 좋았는데.
잘한 거야. 광호가 잘한 거야. 아니 세미픽이라보다 그 우리 A인가 F인가 마지막 그거 있잖아. 여기서 이제 주원이 안 나오면 찬스 안 나오면 장태현이 황인규 걸어서 황인규. 어이구야. 아 근데 너무 길게 나서 잡았어.
안쪽에서?
어, 좀 안쪽에서.
아, 좋아, 바로. 아니,
올라 올라가.
야, 나이스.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만든 거 엉덩이 마.
올라, 올라, 올라.
그래. 6번 3번 체크야. 3점 체크야. 그렇지. 됐어. 진원이 안 해도 돼.
되게 힘든 샷이었는데.
여기 둘이야.
찬스.
너 이거 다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나 이제 진짜 찬스였어.
아 맞아, 찬스는 맞아. 근데 폼에서 입고 다른 폼을 안 해. 내가 다 줘야 된다고.
아, 근데 진짜 들어간 줄 알았는데. 미안, 미안, 미안.
내려와 내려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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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3점 체크야. 픽하면 스위치 해줘.
뛰어줘! 널 뛰어줘! 왜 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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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 그래? 왜 앵, 앵, 앵? 하루 종일 칭얼칭얼.
다치지 않게 마무리해, 태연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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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성우 형 있어 앞에. 못 넣었다.